이북도민회가 5일 금요일 터퀼라 라마다인에서 2019년 사업의 일환으로 미용 강좌를 열었습니다. 이미숙 뷰티 아티스트와 함께한 미용 강좌에는 주로 여성 회원들이 참여했으나 요즘은 남성들도 기초 화장을 하는 시대여서 앞으로는 남성분들의 참여도 희망했습니다. 겨울철 피부 관리와 기초 색조 화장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리는 시간에는 non-toxic 색연필로 눈썹을 그리는 방법 등도 재밌게 알려 흥미로운 미용 강좌를 펼쳤습니다. 이날 김재용 총무는 미용 강좌를 기다리는 회원들에게 색소폰 연주로 감미로운 음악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일레인 회장과 이미숙 강사를 잠시 만나보았습니다.
사람들이 메이크업이라고 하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쉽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머 이런 게 있었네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오늘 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정말 오늘 오신 분들 하나만 알고 가도 평생 써먹을 수 있으면은 그 정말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쉽게 쉽게 아무나 따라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남자분들도 옛날에는 화장을 하고 다닌다 이러면은 조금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요새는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돼가지고 눈썹 그리고 다니고 아이라인도 살짝 그리고 다니고 정말 이렇게 뭐 머리 숱이 조금 없다든지 이렇게 약간 안에가 비어 있다든지 이럴 때는 또 이렇게 그런 그 커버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시고 하면서 이제는 이렇게 화장이 꼭 여자들만 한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오늘 또 이제 같이 제가 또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아까 우리 강사님께서 말씀드렸듯이 특히 뭐 남자도 요즘 화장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진짜 그래서 남자 여자분 피부 관리 요즘 겨울철이니까 이제 피부 관리에 이제 신경을 많이 써야 할때라 생각해서 또 우리 전 회장님하고 상의를 해서 이렇게 유명한 강사분을 모시게 됐어요. 네.
전화번호는 425-999-5944 이미숙 찾아주시면 됩니다.
성함도 한번 네.